안녕하세요. 하나의 글쓰입니다. 토너먼트 강화부스터 4성 전투 2일차 한번 해보도록 하겠습니다. 방덱은 현재 3승 3패로 B등급이고요. 첫 판은 녹색 3개, 파란색 2개 가지고 이쪽 한번 붙어보도록 하겠습니다. 일단 해제영웅 2개 가지고 가보고요. 보릴이랑 볼드한테 좀 보내야 될 것 같네요. 타일은. 일단 얘가 저를 공격하는 영웅이 좀 없어가지고 어떻게 보면 쉬울 수도 있는데 버프에 그냥 한 방씩 때리는 데미지가 좀 많이 들어올 수 있기 때문에 해제 영웅을 좀 가지고 오래 길게 가면 이길 수는 있을 것 같습니다. 아, 녹색 크리스탈 나왔고요. 이런 건 바로바로 없애주고 10개 없앴습니다. 그래서 이렇게 하고 터트리면 녹색 데미지가 좀 많이 나와가지고 오른쪽에 3마리 날렸고요. 자, 파란색으로 표병 때리면 이거 데미지 좀 많이 나오겠네요. 자, 카시렉 하나 남았는데 얘는 뭐 오버힐 한다고 해도 제가 집중적으로 공격하는 영웅들이 좀 많이, 많이 가져왔기 때문에 잡는 거는 무리가 없을 것 같아요. 보라색 크리스탈, 아, 터지는구나. 자, 첫 판 이겼습니다. 자, 두 번째 판은 보라색 2개, 빨간색 3개 가지고 한번 붙어보겠습니다. 일단 최대한 왼쪽에다가 타일 좀 많이 보내고요. 그 다음 프로테우스로 마나 잠그고 숨이 날려버리면 이길 수 있을 것 같아요. 가보겠습니다. 자, 보라색이 좀 나오긴 했는데, 자, 파란색 크리스탈 만들고 좀 죄다 없애보고요. 오, 좋아.
자, 빨간색 쫘르르르. 보라색 스킬 한번 쓰고요. 이렇게 되면 아, 힐 들어가네. 어우씨, 이렇게 힐 들어가면 안 되는데. 일단 소냐가 스킬을 쓰고 나면 아씨, 얘네 다 차네. 씨. 아, 마나방패 리가드. 자, 공증에 마나막기 하고 수미! 가자! 아, 데미지 그래도 좀 많이 나왔습니다. 죽어라, 몇 마리 좀. 아, 또 일하네. 자, 보라색 한 번 더 갑니다. 공증 다시 하고 빨간색. 아, 카시렉 잡았습니다. 카시렉 잡았고. 힘들다, 힘들어 이거. 이렇게 남냐. 영웅 이렇게 남기도 힘든데 센터랑 사이드만 딱 남았네요. 자, 가운데부터 잡아야겠네요. 아, 또 이런다. 지겨워. 아, 파란색이랑 노란색이 왜 이렇게 많은 거야? 빨간색 크리스탈! 오, 안 돼. 생각보다 엄청 오래 걸리네요, 이거. 아, 씨. 얘네가 방어력이 좋아가지고 잘 죽지를 않네.
아, 진짜 애매하다. 씨. 스킬 다 쓰게 만들고. 아씨, 푸테 죽었네. 잡았다. 어우, 오래 걸렸습니다. 두 번째 판 일단 이겼고요. 세 번째 판은 녹색 4개 프로테우스 가보겠습니다. 여기 파란색이 좀 많아가지고 녹색 타일로 좀 잡고, 여기도 센터의 보릴이 좀 무섭긴 하지만 적절하게 해제하면은 될 수 있을 것 같습니다. 자, 녹색이 그래도 좀 많이 보이네요. 이 첫 타일이 좀 중요할 것 같은데 이렇게 없애가지고 보라색 하나 나왔으면 크리스탈 되는 거였는데. 아우, 소냐 잡았습니다. 자, 녹색 9개면 빠른 애들 스킬 들어오고요. 이건 이겼네요. 푸테는 갖고 왔지만 거의 쓸 일은 없었고요. 녹색 4개 가져온 게 좀 적중했습니다. 네 번째 판은 파란색 3개, 보라색 2개로 한번 가볼게요. 상대가 전부 다 힐러인데 최대한 오른쪽으로 타일을 좀 보낸 다음에 잡아보도록 할게요. 프로테우스로 마나를 잠궈야 되니까. 자, 보라색이랑 파란색 좀 나왔네요. 얘도 첫 타일이 조금 중요할 것 같습니다. 이렇게 올려서 녹색까지 이콤, 크리스탈. 자, 일단 없애보고요. 잡았다, 센터. 나이스 센터. 자, 요거 빨간색을 터트리면 요게 없어지면서 요 타일 옆으로 옮겨서 볼드를 잡을 수 있으니까 이렇게 때리고 빨간 거 터트리고 볼드 잡고요.
요거 다음번에 파란색 크리스탈 만들 수 있겠네요. 자, 보라색이 이제 나오기 시작합니다. 여기는 리가드부터 먼저 잡아야 될 것 같아요. 양쪽에 다 마나 잠궜는데 리가드가 풀렸네. 잡았고, 이 콤보로 마세이. 자, 이렇게 하면 끝나나요? 자, 네 번째 판도 이겼습니다. 마지막 판은 녹색 4개에 프로테우스 한 마리 가볼게요. 여기도 최대한 왼쪽에 타일 빨리 보내가지고 리가드 쪽으로 타일을 좀 많이 보내가지고 타일을 모아야 될 것 같습니다. 좀 어려울 수도 있을 것 같아요. 한번 가볼게요. 파란색이 나와버렸네. 여기 녹색 한번 노려보겠습니다. 이렇게 없애서 안 나온다. 한 번 더. 일단 보라색. 이거 오버힐인데 이거 이기기 어렵겠는데 이거. 티브루투스한테 한 대 맞으면 끝나겠는데. 오우씨, 타이 절로 가지마. 졌다. 끝났죠. 이거는 이길 수가 없습니다. 홀라당 망해버렸네요. 아씨, 잘못 썼다. 씨. 졌습니다. 이거는 할 수 있는 게 없네요. 해제영웅도 죽어버렸고.
아씨, 티브루투스한테 두 방 맞고 끝나겠네. 끝! 아, 역시 좀 어려웠습니다. 둘째 날은 4승 1패 하면서 일단 한 번 지고 일단 최상위 5%인데 3일차도 내일 진행될 때 잘해가지고 마지막 날까지 갈 수 있게 열심히 해보도록 하겠습니다.